저는 살다 살다 조국 가족과 같은 무서운 가족은 정말 처음 봅니다. 이 일가족에 향한 비위 의혹들 정말 피해갈 수가 없는데요. 죽창으로 시작한 조국, 그 끝은 철창이 될 것 같습니다. 조국 딸 논문 제1저자 문제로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 단국대 장영표 교수가요, 드디어 사실상 청탁 인정 발언을 했습니다. 언론과의 인터뷰에서요, 장영표 교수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쪽에서 보호자들이 나보고 개인적으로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게 된 거예요 라고 밝혔습니다. 이거 사실상 청탁 아닙니까?
네.
해달라고 요구를 했기 때문에 논문의 제1저자로 넣어줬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장영표 교수가 스스로 청탁을 인정한 그러한 발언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야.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그쪽에서 보호자들이 나보고 개인적으로 해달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하게 된 거예요.
아, 보호자.
그쪽에서
보호자가.
그쪽에서
보호자.
보호자.
보호자들이 개인적으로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게 된 거예요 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 뭔가 뇌물이 오간 정황, 아니면 뭐 워낙 권력 있는 사람들이니까, 예.
그리고 또 장영표 교수의 자제도 한영외고에 같이 다니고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네.
동기 동창이고 학부모 모임에서 엄마끼리도 알았고 최근에 보도에 따르면 아빠 모임도 있었고 몇 번 만난 것 같다라는 얘기도 나왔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품앗이라면은 금전거래가 없었더라도 성립할 수 있죠.
예.
품앗이. 이쪽 저쪽 그거를 굉장히 복잡하게. 그러니까 당시에 예를 들어서 서울 법대라든지 아니면은 조국이 관여하고 있던 수많은 위원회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어제 보면 뭐 무슨 인권위에 있는 무슨 위원장 하면서 그 산하에서 무슨 인턴십도 하고 그런 것들이 아주 복잡하게 얽혀 있다고 하면은 단순히 금전거래라든지 권력에 대해서 두려움 이런 걸 떠나서요. 서로 그냥 품앗이를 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야, 그러니까요.
이거는 스카이캐슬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렇죠. 자, 뭐 다시 한번 발언 보면요. 그쪽에서 보호자들이 나보고 개인적으로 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하게 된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거 보면요. 아마 학교 가서 오늘 한번 해보세요. <laughs> 이거 보고 그대로 말해보세요. 아, 저희 딸 말이죠. 저희 아들 말이죠. 논문에 좀 올려주세요. 그러면 교수님이 해줍니까? 해보세요, 가서. 해줍니까? 안 해주죠. 이 교수도 지금 뭔가 걸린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양심선언이지만 말하지 못하는 상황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쪽에서 보호자들이 나보고 개인적으로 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하게 된 거예요. 이거 변명 아닙니까? 교수님, 돈 받았습니까? 뭐 다른 거 받은 거 없습니까? 솔직히 더 말해주세요. 예. 자수해서 광명 찾으세요. 정말. 근데 여러분들, 양심선언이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또 터졌습니다. 야, 내 딸은 그런 거 못 해줬는데, 우리 자식도 못 해줬는데 그걸 해줬다는 거예요. 어떤 교수는. <laughs> 자, 눈물 나는 양심선언입니다. 우리 자식도 정시로 들어갔어. <laughs> 근데 조국 딸한테는 해준 거야. 야, 눈물 나는 양심선언입니다, 여러분들. 아, 자, 허탈합니다.
참.
자, 이 소식 홍철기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예, 단대에서 쓴 논문은 1저자, 공주대에서 썼던 발표문은 3저자입니다. 바로 그 3저자 공주대 교수가 양심선언을 했습니다. 저도 사실 이 기사를 준비하면서 저도 부모라 눈물이 솔직히 찡했습니다.
그렇죠.
솔직히 저도 이렇게 해줄 자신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중앙일보에서 인터뷰를 했는데요. 공주대 생명공학연구소 K 교수의 얘기입니다. 오해를 풀고 싶다라고 얘기를 꺼내면서요. 오래전 일이라 정확한 기억은 나지 않는다. 당시 따로 고등학생 인턴을 뽑은 적이 없기 때문에 조국 딸이 먼저 연락을 해왔을 것이다. 조국 측에서 연락이 해왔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예.
딸이 직접 연락했겠습니까, 교수한테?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좋은 경험을 시켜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발표 초록에 3저자로 기재하고 학회에서 발표할 수 있도록 했다. 대학 동기인 조 후보자의 부인인 정모 씨가 자기 딸 면접을 보는데 충남 공주까지 같이 왔다니까 놀랐다. 그때까지 그 학생이 정씨 딸인 줄은 몰랐다. 결국 조국 부인과 대학 동기인 교수였습니다. 그리고 조국의 부인이 공주대까지 같이 따라왔다고 합니다. 당시 조국 딸이 일본에서 열리는 국제학회에 같이 가고 싶다고 얘기를 했다. 어린애가 열심히 하는데 발표자로 데려가려면 명분이 필요해서 저자로 이름을 넣었다. 명분이 필요해서 진짜 제대로 잘했으면은 뭐 명분이 필요할 게 없지 않습니까?
아니, 단국대는 기특해서 하고 여기는 명분이 필요해서 왔다고요?
그러니까 명분이 필요해서.
<laughs> 기특해서, 예, 명분이 필요하고 공부 안 한다니까 장학금 주고, 야, 이런 식이면은 뭐 공부할 만하다.
네.
그 다음 얘기가 더 심각합니다. 연구 진행 과정에는 여름방학 전이었던 조국 딸이 거의 참여하지 못했고 연구 과정에는 참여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laughs>
이후 영어 발표를 하겠다는 의사를 밝혀서 3저자로 이름을 올리는 방식으로 도와줬다. 부탁했고 도와줬습니다. 기여는 안 했습니다.
양심선언이네. 예, 도와줬다.
예.
예, 양심선언.
참,
저분은 양심선언을 정말 조금 더 아까 단국대 교수님보다는 조금 더 진일보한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도 잘못된 상황이지만 그래도 참 일말의 양심은 있어서 삼저자로
<laughs> 진일보한.
예.
이거
근데 참 다음 얘기를 보시면요.
<laughs> 그렇게 참. 예.
다들 눈물이 나실 겁니다.
눈물 난다, 이건. 이건.
우리 애들은 그런 스펙 하나도 못 쌓고 정시로 학교에 갔다. 수능 쳐서 학교에 갔다는 얘기입니다. 국민이 분노하는 부분 다 이해한다.
그래서 학생들한테 이런 걸로 덕볼 생각하지 말라고 인턴하고 싶다는 학생들 면담할 때 꼭 얘기했다고 합니다.
와, 그럼 교수 자체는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있다는
그러니까 이제
느끼고 있는,
건데
이분은 보니까 자기가 받은 건 없어. 부인이 <laughs> 푸시한 거야.
외압이 들어간 거 아닙니까?
외압이 있는 거야. 이것도 문제지.
네,
야, 이 눈물 났는데 자기 자식은 정시로 갔는데 뭔가 좀 이렇게 힘을 받아보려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조국이 힘이 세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 부인도 아휴, 조국 앞으로 뭐 잘 될 사람이니까 장관도 하고 나중에 대통령도 될 수 있으니까 잘 좀 해줘봐 그 딸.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야, 자기 딸도 못 해줬는데. 그 교수가 너무 양심이 찔려갖고 다음부터는 이제 그런 거 하게 되면 이런 건 절대 나쁜 데 쓰지 마.
네,
절대 나쁜 데 쓰지 마라고 얘기했다는 거 아닙니까? 야, 진짜 여러분들 이걸 보는 방송을 보고 있는 분들 또 뉴스로 접하신 분들은 자녀들 볼 때 참 마음이 아플 거예요. 또 자녀들도 그거 보면서 야, 조국 딸 부럽다 그런 마음도 들면서 참 아버지 어깨를 보면 얼마나 참 가슴이 아플까요? 국민 마음에 아주 멍을 세게 세게 박은 이런 사건입니다. 예, 정말 황당한데요. 오늘만 해도 양심선언이 3개입니다. 웅동 학원가 하나, 그 다음에 교수 2사람, 양심선언이 3개인데 내일 더 터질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요, 이 교수님들이 순진해요, 의외로. 예, 교수님들이 사실 공부만 하시는 분들이라 이 기자들이 막 질문을 하면 보통 말이죠, 인터뷰 안 하거나 도망치거나 거짓말하거나 회피할 수 있는 교묘한 말들을 쓰는 게 보통 사기꾼들인데, 이게 말이죠, 이 사건 계속 하면 <laughs> 교수들이 무서워서 다 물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교수님도 교수니까. <laughs> 여기서 말이죠, 저희가 너무 복잡해요.
네,
예.
여러분들도 아마 복잡할 거라고 생각해요.
네, 네,
하도 많으니까. 그래서 정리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신의 한수가 보도했던 내용들, <laughs> 의혹점들 지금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데요. 홍철기 기자가 1번부터 몇 번까지 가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아, 추가됐죠, 이제.
솔직히 제가 좀 버벅거릴 것 같습니다. 저도 이 제목들 보면서 너무 많거든요. 쭉 읽어드리겠습니다. 수십억 원의 채무를 21원으로 갚고 수십억 벌기, 민정수석이 되자마자 74억 투자한 사모펀드, 조국 동생 전처의 채권 의혹, 조국 동생 전처의 카톡 프사 의혹, 조국 동생과 전처의 제빵사업 공동사업, 이혼한 전아내 집에 얹혀 사는 조공과 조국 모친, 본인 아파트 공시지가 축소 제출, 조민 고려대, 부산대 부정입학 의혹, 단국대 1저자 논문 의혹, 공주대 3저자 발표문 의혹, 고려대학교 입학 의혹, 서울대 장학금 의혹, 부산대 의전원 소천장학계 장학금 의혹, 부산대 의전원 입학 의혹, 부산대 의전원 유급 의혹, 아들 병역 연기 의혹, 조국 동생 취업 청탁 뇌물수수 의혹, 조민 유엔 인턴 의혹, 예.
야, 여기서 물 먹고 가세요. <laughs> 물 먹고.
아니, 천천히 하시죠, 예.
천천히 해요.
아우,
뒷페이지 또 있어.
네.
뒤에 또 있어.
탈세 및 지연 납부 의혹, 조민 주민등록 변경 의혹. 이건 좀 웃겨요, 진짜.
이게 역대급이죠.
네, 네,
야, 역대급이야.
나이도 바꿨습니다.
예.
네,
조국 어머니 부산대 외압 의혹, 조민 도쿄 발표 숙대 물리캠프 기간 중복 의혹, 논문 박사 표기 의혹, 한영외고 학부모 품앗이 의혹, 한영외고 아버지 모임 의혹, 부산대 의전원 유급 단체 면제 의혹, 1인 맞춤형 장학금 규정 변경 의혹, 조국 동생 학교 땅 사채 담보 의혹, <laughs> 숙대 물리캠프 전원 수상 의혹,
펀드가 빠져있어요, 여기 펀드가.
지금 몇 개 빠져 있어요.
펀드 의혹.
몇 개 펀드.
예.
지금 제가 지금 30번째 거 제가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30번째 거.
네, 제가 지금 30번째 거 이제 소개해 드릴게요.
<laughs> 30번째 거.
네, 30번째 거를.
와, 진짜. 이거 뭐, 대학 시험으로 나와도 되겠어요.
네,
대학 시험으로. 굉장히 어려워.
네.
그거 시험 합격하려면 신의한수 봐야 돼, 그러니까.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